자, 여기는 재래시장입니다. 자, 진천 재래시장. 5월 5일날 어린날에 제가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보게 되면 고구마 순을 사러 왔습니다. 지금 밤고구마하고 꿀고구마. 예, 밤고구마는 12,000원, 꿀고구마는 11,000원. 예, 자, 샀습니다. 이렇게 4단, 예, 샀습니다. 자, 고추를 샀습니다. 여기다 뭔가요?
8,000원 되겠습니다. 예?
아니, 여기 뭔가요? 작은 게. 작은 게가,
가지는 여기 색깔이 가지 색이고, 요거 농그린이고, 요거는 저기 오이맛.
아, 가지 색깔이고, 롱그린 아삭이고, 요거는 오이 고추.
예.
아, 6개. 가지를 하나 주세요.
가지는 그러면 합의 10,000원. 아니, 양이 자꾸 많아지는데? 20개 딱 있어. 자꾸 많아져.
진천장. 가지 하나. 예. 이렇게 얼마인가요?
10,000원 되겠습니다.
가지 하나, 아, 2개? 아까 가지가 좀 작네요. 좀 저기 큰 거 주세요. 저쪽에는 저 큰 거 좀. 아, 그럼 이렇게 해서 10,000원이요?
10,000원 되겠습니다.
예.